안녕하세요. 수링티비의 수링입니다. 현재, 시, 현재 시각은 오전 여덟 시 이십팔 분, 여덟 시 이십팔 분에 일어났어요. 자, 그러면 제 브이로그를 시작을 한번 가볼까요? 고고싱! 아침은 몰라요. 이름을 몰라. 이름을 몰라요. 그냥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요거. 잘 먹겠습니다.
며칠이 지나고 또 며칠이 지나도 차츰차츰 마음이 더 강력한 고민들만 깃드는 거예요.
양고. 양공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하루는 휴, 나중에 나는 뭐하고 사냐. 초등학생 때 뭐든지 다 잘 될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하는 뒤늦은 후회가 밀물처럼 밀려, 밀려드는가 하면.
짜잔. 사과. 맛있겠다. 짠. 튜브. 겨울인데 왜 튜브가 있을까요? 심심해서 그냥 불었어요. 내가 튜브를 왜 불었는지 알아? <laughs> 내가 이렇게 누워있기 위해서지. 어. 여긴 누워있으면 아주 편하다고. 근데 아, 아주 편하다고. 바람이 빠졌지만. 오늘의 점심은 라면. 잘 먹겠습니다. 어머. 지금 친구랑 언니들이랑 놀기로 해가지고 네, 옷을, 아, 네, 준비를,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옷 갈아입고 올게요. 옷을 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엘리베이터예요. <laughs> 저 놀다 올게요. 다 놀고 엘리베이터에 탔습니다.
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옷을 다 갈아입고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의 저녁은 연어, 그다음에 초밥. 잘 먹겠습니다. 드라마 보는 중.
아니요, 여기까지 듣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봐요.
아, 똑같이 생겼네, 얼굴이.
안녕!